육군 교육사령부가 개최한 전투발전 세미나에서 우리나라 공정부대에 대한 구체적인 구상이 발표됐습니다.
공중강습여단과 기보여단, 드론대대를 포함한 개념인데 작전 운용의 실효성이 있겠냐는 의문도 제기됐습니다. 오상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북한의 핵과 미사일 위협에 대비하기 위한 우리 군의 공세적 전략적 수단으로 공정사단이 필요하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현재 가지고 있는 하나의 기동군단만으로는 공세작전 수행이 제한되기 때문에 또 북한 지역의 험준한 산악, 또 제한된 기동로를 극복하는데 공정사단만큼 필요한 부대가 없고 또 참수작전을 시행할 특수작전부대, 미래전 수행을 위한 우리 군의 역량 확충면에서 공정사단이 필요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전투부대와 장비를 항공자산을 이용해 목표 지역에 전개해서 적의 지휘부와 핵심 전력을 무력화시킨다는 개념입니다.
공중공격과 폭격, 또 헬기, 드론, 무인기, 특수전 전력, 여기에 포병 화력을 통합하면서 동시에 지상으로부터 기동을 하게 되면 바로 전쟁에서 승리를 담보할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2개의 공중강습여단과 공중특공여단, 기계화보병여단뿐 아니라 드론대대와 포병여단, 항공타격여단 등을 편성해 공중강습작전과 항공타격, 특수작전, 항공수색정찰 등의 작전을 수행토록 하겠다는 구상입니다. 이를 위해 전천후 위성통신 능력을 구비해야 하고 기동군단과의 합동작전이 가능한 지휘통신체계를 구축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참석자들의 반응은 엇갈렸습니다. 우리 군이 보유한 항공전력의 우세를 잘 살려야 한다는 입장이 있는 반면 병력 감축과 군구조 개편과 같은 내부 요인과 함께 북한군의 주요 지휘시설과 핵심 군사시설이 지하에 있고 우수한 대공방어 체계를 갖추고 있다는 현실 반영이 미비했다는 지적도 제기됐습니다. 육군교육사령부는 이번에 발표된 연구 결과를 올해 안에 논문집으로 발간해 정책부서와 야전부대에 배부할 예정입니다. 국방뉴스 오상현입니다.